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사업 담당자 워크숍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등의 상황으로 부득이 사업 담당자 워크숍을 비대면 방식인 온라인 영상교육으로 진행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업 담당자 온라인 워크숍은 총 세 편의 교육 영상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제일 편은 사업 전반에 대한 업무 추진 방식과 준수사항 교육, 제이 편은 사업 홈페이지 관리 시스템 활용 교육, 제삼 편은 코로나십구 대응 지침 등 각종 안전교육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사업 개요 및 업무 진행 안내와 사업비 운영 안내, 사업 홍보 및 결과 보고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앞서 먼저 사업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최하고 한국도서관협회에서 주관한 사업입니다. 본 사업의 프로그램은 기본형, 보급형으로 나뉘는 자유기획과 자유학년제, 함께 읽기, 함께 쓰기로 나뉘는 심화과정 등 총 다섯 개의 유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유기획 기본형은 다양한 인문학 프로그램을 자유롭게 기획하여 수행하고 강연, 탐방, 체험, 후속 모임 등 총 십 회 이상 진행하며 예산은 천만 원입니다. 자유기획 보급형 또한 다양한 인문학 프로그램을 자유롭게 기획하여 수행하고 강연, 탐방, 체험, 후속 모임 등 총 오 회 이상 진행하며 예산은 오백만 원입니다. 자유학년제는 자유학년제 시행 두 개 학교 이상과 연계해 중학생을 위한 인문학 프로그램을 수행하고 강연, 탐방, 체험, 후속 모임 등 총 십 회 이상 진행하며 예산은 천만 원입니다. 올해는 학교 연계가 어려운 만큼 아동 청소년이 있는 가정과 함께 가족 단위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심화과정 함께 읽기는 주제 도서를 선정하여 같이 읽고 토론하기, 후속 모임 등으로 총 이십 회 이상을 진행하며 예산은 천만 원입니다. 심화과정 함께 쓰기는 나를 포함한 주변의 이야기를 다양한 주제로 글쓰기 장르를 선택해 작성하고 책자로 발간하기까지 하는 내용으로 총 이십 회 이상 진행하며 예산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본 사업의 중점 사항으로는 국민 체감을 높이는 생활인문학의 현장성 확대와 지역인문 콘텐츠 발굴과 애향의식 체험 프로그램을 강화하는 것이며 지역의 현실 여건에 독서 프로그램의 취지 강화 및 프로그램 참여자의 수준에 맞는 주제와 계층을 대상으로 참여자 주도형 인문학 프로그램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비대면 방식의 프로그램으로 적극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기획된 프로그램을 비대면 방식으로 운영 가능합니다. 비대면 방식의 새로운 기획으로 변경, 전환도 가능합니다. 탐방이나 체험 등이 가능한 지역은 진행하되 비대면 방식의 강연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주요 업무 진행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 홈페이지 관리 시스템을 통해 모든 프로그램을 운영, 관리하고 있습니다. 본 교육에서는 사업 홈페이지 관리 시스템에서 진행되는 주요 업무와 절차 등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세한 사업 홈페이지 관리 시스템 사용 방식은 제이 편 관리 시스템 활용 교육 영상을 통해 보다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 홈페이지 관리 시스템을 통한 업무 협약서 제출 및 사업계획서 등록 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출 서류는 첫 번째로 업무 협약서 및 보안각서, 두 번째로 최종 사업계획서, 이 두 가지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예시를 보시면 업무 협약서 및 보안각서 메뉴에 들어가셔서 사업관리, 업무 협약서 및 보안각서를 출력 후 날인하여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사업계획서, 사례비 등록, 행사운영비 등록 메뉴에서는 세부 프로그램 수정, 사례비 수정, 행사운영비 수정 메뉴에 해당 내용을 작성하신 후 사업계획서 인쇄하기를 통해 출력하신 후 날인하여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사업정보 확인은 사업관리, 사업정보관리 정보확인 메뉴에 들어가서 사업정보관리 정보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변경이 필요할 경우 필요한 정보를 체크한 후 담당자 변경 요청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램 등록은 프로그램 관리, 프로그램 등록 메뉴에 들어가서 해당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주제 도서의 경우 국가자료 종합목록 검색 및 입력 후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부 프로그램 등록으로는 사업관리, 세부 프로그램 등록 메뉴에 들어가서 프로그램 등록 시 부여한 프로그램명을 선택한 후 세부 프로그램명 입력과 횟수를 입력하고 내용, 주제, 복수 주제까지 입력이 가능하므로 전부 입력해 주시어 세부 프로그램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실적 등록은 사업관리, 실적 등록 메뉴에 들어가서 참여 인원 입력, 홍보 실적, 프로그램 사진, 참여 후기를 업로드해 주시면 되며 등록은 사업 담당자나 강사, 보조 인력이 모두 등록이 가능하나 최종 확인 및 실적 확인 요청은 중간 관리자인 사업 담당자만 가능합니다. 사례비 정산서 등록은 예산관리, 사례비 요청 메뉴에 들어가서 강사 및 보조 인력을 검색하고 지급 정보를 확인하시어 지급액 및 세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사업계획서 작성 단계에서 사전에 등록된 강사 및 보조 인력에 대해서만 가능합니다. 강사 및 보조 인력이 추가 또는 변경된 경우 해당 인력에 대한 등록과 세부 프로그램의 관련 내용을 변경 등록 후 주관기관의 사전 승인을 받은 경우에만 요청이 가능합니다. 사례비 정산서 서류 업로드는 직인이 찍힌 사례비 정산 보고서와 사례비 영수증, 통장 및 신분증 사본을 스캔하여 관리 시스템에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우편 제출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행사운영비 확인은 예산관리, 행사운영비 확인 메뉴에 들어가셔서 항목을 설정하고 상호 및 결제일을 입력, 견적서 등 각종 증빙서류 촬영 및 스캔하시어 사례비 신청 시 또는 최소 일 개월에 일 회는 업로드하시길 바랍니다. 행사운영비 또한 우편 제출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사례비 정산은 차수 종료 후 관리 시스템에서 예산관리에 들어가 사례비 요청에 입력 및 관련 서류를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행사운영비 정산은 사례비 정산과 같이 차수 종료 후 함께 관리 시스템에서 행사운영비 확인에 입력 및 관련 서류를 업로드해 주시고 최종적으로 십일월 삼십일 월요일까지 모든 입력 및 관련 서류를 업로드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 결과보고서는 모든 프로그램이 종료된 후 십일월 삼십일 월요일까지 관리 시스템에 들어가 사업관리 결과보고서에 한글 파일로 입력 및 업로드하고 첫 장을 출력 후 직인 날인 후에 스캔하여 다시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관리 시스템 프로그램 관리에서 실적 관리로 들어가시면 참여 후기, 행사 사진, 홍보 실적 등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의 수집, 조회, 활용 및 제공 동의서를 확보하고 최초 사업계획서 제출 시 관리 시스템을 통해 등록한 세부 프로그램의 내용 및 일정이 불가피하게 변경이 되어 진행할 경우 즉시 관리 시스템에 들어가 세부 프로그램 등록 수정 요청 후에 주관기관의 승인 처리를 받고 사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주관기관의 승인 처리를 받지 않고 사업을 진행하게 될 경우에는 실적 등록이 되지 않고 사례비 지급 처리 절차 진행이 어렵습니다. 프로그램 진행 사진 등 모든 실적 자료는 반드시 관리 시스템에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자, 사업 담당자를 대상으로 한 온라인 설문조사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사업 진행 과정의 점검과 평가, 협의 목적으로 현장 모니터링이 주최, 주관, 연구기관에서 세부 프로그램 정보를 바탕으로 상시 진행될 예정입니다. 결과보고서는 관리 시스템 결과보고서 메뉴에 한글 파일과 직인을 날인한 첫 장을 스캔하여 업로드하셔야 합니다. 이는 실적, 평가, 결산을 포함하여 프로그램 종결 후 십 일 이내 제출해야 합니다. 최종 마감일은 십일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업무 진행 시 협조사항으로는 주최, 주관, 연구기관 및 관계자가 현장 모니터링을 위해 도서관을 방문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사업 담당자 변경 시 관리 시스템에 들어가 사업관리, 사업정보관리에서 담당자 변경 요청을 필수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행사운영비 체크카드 및 아이에스피 인증서, 유에스비는 분실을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프로그램 관련 변동사항은 반드시 주관기관 승인 후 시행해야 하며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동의, 초상권 보호에 대한 동의 추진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사업비 운영 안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비 지출 방식은 강사 및 보조인력 사례비로 주관기관에서 직접 지급하며 후불 지급에 대한 사전 양해가 필요합니다. 차수별 종료 후 지급하며 매주 일 회 지급 예정입니다. 또한 행사 운영비는 도서관별 발급한 체크카드로만 결제가 가능합니다. 사례비는 자유기획 기본형과 자유학년제 강사의 경우 원고료와 교통비를 포함하여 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이내로 책정이 가능합니다. 강사 일 인 사례비 총합은 삼백만 원 이내로 지급이 가능합니다. 자유기획 보급형 강사의 경우에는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이내로만 지급 가능하며 강사 일 인 사례비 총합은 이백만 원 이내로만 지급 가능합니다. 한 강연에 강사가 두 명 이상일 경우 기여도와 구체적 사정에 따라 개별 책정이 가능합니다. 심화과정 함께 읽기와 함께 쓰기 강사 사례비의 경우 원고료와 교통비 포함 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이내로 책정이 가능합니다. 강사 일 인 사례비 총합은 사백만 원 이내로 지급 가능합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한 강연에 강사가 두 명 이상일 경우 기여도와 구체적 사정에 따라 개별 책정이 가능합니다. 강사 청탁금지법 개정에 따른 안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이십오 조 외부 강의 등 사례금 상한액에 따르면 공무원은 한 시간 사십만 원, 한 시간 이상 육십만 원까지 지급이 가능합니다. 보조인력의 사례비는 일 인당 강연 시 오만 원 이내, 탐방 시 십만 원 이내로 역할에 맞게 책정하시면 됩니다. 보조인력에 대한 참가자 등록, 프로그램 관리 등 실적 등록은 필수 업무입니다. 보조인력을 활용해 홍보활동 진행이 가능하고 보조인력의 인원은 제한하지 않으므로 프로그램 규모에 맞춰 구성하시면 됩니다. 사례비 정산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례비는 주관기관에서 직접 지급이 됩니다. 사례비는 도서관 내부 인사일 경우 지불이 불가합니다. 사례비 원천징수세액은 십이만 오천 원 초과 시 반영이 되며 청탁금지법 해당 여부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차수 종료 후 실적 등록 및 승인 완료 시 지출이 가능하다는 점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행사 운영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사 운영비는 사업계획서 예산계획의 행사 운영비로 갈음하고 신청한 행사 운영비는 도서관별 계좌에 입금 후 주관기관에서 배부해드린 체크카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행사 운영비 지급 및 사용 절차로는 관리 시스템을 통해 사업계획서와 업무협약서를 제출하시고 주관기관의 승인이 완료된 경우에만 신청하신 행사 운영비가 입금된 체크카드 및 아이에스피 인증서, 유에스비를 배부해드립니다. 이후 승인된 사업 예산 및 목적에 맞게 체크카드 사용 후 관리 시스템을 통해 사용 실적과 증빙 서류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행사 운영비의 모든 결제는 체크카드로만 결제가 가능하고 온라인 결제 시 아이에스피 인증서 유에스비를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각 유형별로 행사 운영비는 자유기획 기본형과 자유학년제는 사백오십만 원, 자유기획 보급형 이백오십만 원, 심화과정 함께 읽기 이백오십만 원, 심화과정 함께 쓰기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사업 진행 관련 비용은 차량 임차료, 여행자 보험료, 입장료, 다과비, 주제도서 구입비, 홍보비, 일회성 소모품비 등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주제도서 구입은 참고용 자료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복사본이나 배포용은 구입이 불가능합니다. 체크카드 사용 시 업체를 사전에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클린카드로 사용업체 설정이 되어 있어 제한된 사업장에서 불가피하게 사용할 경우 클린카드 해제 요청 사용과 관련하여 주관기관과의 사전 확인 및 승인이 필요합니다. 행사 운영비 정산 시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비 사용과 유흥업소, 자산 취득 및 현금성 물품 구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업 종료 후 체크카드, 아이에스피 인증서 유에스비는 반드시 우편 반납과 관리 시스템의 정산 내역 입력 및 제출이 필요합니다. 행사 운영비 정산이 밀리지 않도록 가능하시면 차시별 프로그램 종료 시마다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운영비 정산 보고서 입력 시 영수증 결제 날짜 순으로 정리하여 주시고 모든 정산 등록은 십일월 삼십일 월요일까지 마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행사 운영비 사용 내역 및 영수증을 관리 시스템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하는 중입니다. 향후 시스템 개선 내용을 다시 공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 홍보 및 마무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홍보로는 이천이십 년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공식 포스터와 깃발을 제작하여 활용하실 수 있도록 배포해드릴 예정입니다. 개발 도서관에서 온라인 및 오프라인 홍보물 제작 시 사업 로고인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을 표기하여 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로고는 사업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행사 주최는 문화체육관광부, 주관은 한국도서관협회, 시행은 주관도서관명을 홍보물에 명기하여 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보도자료 작성과 배포, 방송 매체를 통해 적극 본 사업의 실적과 결과를 적극적으로 홍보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홍보로는 홈페이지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블로그, 카카오스토리, 밴드, 카페, 단체 카톡방 등 온라인 채널을 통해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주시기 바라며 참여자들의 개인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한 홍보도 적극 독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저작권과 초상권에 유의하고 동영상 촬영 및 제작 요청 시 강사 및 참여자 참여를 적극 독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관기관에서도 사업 담당자 및 참여자를 대상으로 온라인 참여 이벤트도 진행 예정이오니 도서관 담당자분들께서도 적극적인 홍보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사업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본 사업의 홍보 및 실적 등이 모아질 수 있도록 보조 인력을 활용한 실적 등록 및 홍보 결과 등록과 활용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도 사업계획서 및 현장 모니터링, 만족도 조사 결과 등을 지표로 우수 도서관을 선정하고 사업 담당자 마무리 워크숍에서 우수 도서관 시상 예정입니다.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사업 문의는 본 화면의 연락처로 담당 업무에 맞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상 이천이십 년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사업 담당자 워크숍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